왜 놔 그걸. 유리는 마치 손이 제멋대로 움직이지 않도록 막는 것 마냥 무릎 위에 얌전히 손을 올린다. 얘 혹시 도벽 있는 거 아니야? 야, 너 혹시 도벽... 아, 좀 불안한데. 남의 집에 와서 바로 눈앞에서 서랍을 참지 못하고 열었다. 도벽 아닙니까? 시작할까? 뭘? 뭘 시작하나요? 아, 뭐를? 아, 조명하고 뭐 향초를 핀... 어? 그런 취향이었어? 초를 핀다고? 초를 핀다고? 나 그런 거 싫은데. 유리가 가져온 가방을 뒤진다. 뭔가 저한테 마음의 안정을 줄 수 있는 무언가를 해준다고 하네요. 또 차 가져온 거 아니야? 유리는 초 몇 개랑 나무로 된 긴 원통 모양의 물체를 꺼낸. 헐. 헐. 아, 초 몇 개랑 나무로 된 긴 원통 모양의 물체. 어? 어? 그 어떤 영상에서 봤던 것 같은데. 괜한 오해는 마세요. 오는 길에 사온 거라 가방에 넣어둔 거예요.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빨리, 빨리 뭐, 어떻게 좀 뭐 해. 할 거면 빨리. 원래 창문을 검은 종이로 덮고 초로 교실을 밝힐 생각, 창문을 검은 종이로 덮는다고? 꽤 멋질 것 같지 않나요? 알았으니까 빨리 뭐 할 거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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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길게요. 유리가 디퓨저를 들더니 디퓨저 바닥에 있던 스위치를 켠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증기 한 줄기가 원통 꼭대기 부분에 있는 작은 구멍에서 피어오른다. 아, 또 집안에 수증기도 피어났어요. 와, 향기가 정말 좋은데? 이건 자스민 향수예요. 자, 아무튼 야, 알았어. 유리는 다시 가방을 살피더니 얇은 리본끈 꼬리, 그러니까 리본끈으로 달린 뭐 그 상자 같은 걸 몇 개 꺼낸다. 그건 뭐야? 부탁드린 색종이는 사두셨나요? 응, 여기 있어. 종이접기 할 건 아니고요. 아, 그럼 나도 종이접기 할 생각 없어. 장난하지 말고 빨리 해. 여기에 한 단어씩 쓸 거예요. 한 100개 정도. 뭐야? 왕게임인가? 왕게임인가? 리본을 잘라서 문에다 달아둔다고? 왕게임인가? 내가 왕게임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유리가 뺨을 붉히고 웃는다. <laughs> 아, 나 자꾸 그럼 빨개져. 이씨, 빨리 해, 빨리 해. 원하시는 글자를 아무거나 쓰셔도 좋아요. 원하시는 글자를 아무거나 써준다고? 뭐 있어? 그러면 너하고 나하고 있으니까 1번, 2번 둘 다 1번, 2번일 테고 내가 1번이면 네가 2번일 테니까 2번, 1번한테 키스해 뭐 이런 거 적겠지 뭐. 2번, 1번한테 매달려서 키스해 뭐 이런 거. 네, 너무 야한가요? 죄송합니다. 리본을 다 자르고 나면 저도 도와드릴게요. 뭘 하는 건데? 아, 빨리 뭘 할 거면 빨리 하던가. 보통 주머니 칼은 아니네. 뭐 칼을 가지고 다녀? 꽤나 예쁜걸? 아, 저... 부끄러워하며 유리가 시선을 피한다. 어? 혹시 칼로... 어... 아니야. 아니, 설마. 설마. 아, 아니야. 이상하게 생각하실까봐요. 아, 충분히 이상하지. 야, 생각을 해봐. 남자 집에 오는데 향초랑 그리고 검은색으로 창문을 바른다고? 그 다음에 또 이쁘게 생긴 칼을 가져왔다. 좀 이상하지. 이상하게 안 생각하는 게 이상한 남자죠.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만 약속해 주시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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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도 돼. 하고 싶은 거 해. 우리 유리 하고 싶은 거 해. 우리 유리 하고 싶은 거 해. 제가 칼을 좋아하거든요. 칼을 좋아한다고? 칼을 좋아한다고? 좀 이상하게 대화가 흘러가는데? 너무 예뻐서. 어쩔 수 없어요. 왜 그런지는 몰라도. 아, 뭔가 강렬하게 느껴져서 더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그건 그렇고 정말 멋진 칼인걸? 그쵸? 유리가 다시 편한 표정을 짓는다. 만져보실래? 어! 자꾸 그럼 나 빨개져. 뭘, 뭐를. 응, 나쁠 건 없지. 아니, 뭐를 만지는데. 유리가 조심스럽게 손잡이를 내 쪽으로 향해 칼을 건넨다. 아, 칼. 난 조심스럽게 집어 이리저리 돌려본다. 조금 무겁고 매우 튼튼하다. 이런 칼은 어디서 구하는 거야? 얼마나 날카로운지 궁금해져서 칼끝을 검지로 만져보았다. 아야! 하면서 비었죠. 임모탈 케이씨. 왜 그러셨어요? 이렇게 날카로울 줄은 몰랐어. 제가 칼에 손을 비웠습니다, 지금. 살짝 갖다 댔는데 손을 비웠어요. 이건 제 잘못이에요. 미리 경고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이 칼은 특히 더 날카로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날카로운 칼을 피부를 종이처럼 자를 수도 있어요. 잘라봤어?
조그마한 핏방울이 내 손가락 끝을 타고 흘러내렸다. 야, 이러면 독 뽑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제 손가락에 칼이 꽂혔거든요. 그러면은 손가락에서 쇠독 뽑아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리는 내 손을 잡고 상처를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설마 정말 진짜 내 말대로? 설마 진짜 제 말대로? 갑자기 잠이 깨는데요? 유리는 그것을 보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뭐해, 빨리 독 빼줘. 손가락에 독 빼줘, 빨리. 비위가 약하다면 그냥 지금 씻고 점점점. 아무런 경고 없이 유리는 내 손가락을 자기 입에 넣고 상처를 핥았다. 나는 유리의 혀가 내 손가락을 휘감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아! 난 유리... 뭐라고? 난 유리의 혀가 내 손가락을 휘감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낭자, 이러시면 아니 돼요. 아, 아니야. 우리 좀 더 진행해봅시다. 아니야. 좀 더 진행합시다. 이럴 때가 아니야. 더 진행합시다. 진도 많이 밀렸어. 야, 이제서야 좀 나가네요. 순간적으로 놀라서 나는 본능적으로 손을 뒤로 뺐다. 아, 왜? 아, 왜? 아, 제발 용서해주세요. 제가 생각이 없었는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우리 유리 잘했어. 누가 그래? 너 생각이 없었다고. 무슨 말이야? 저는... 유리는 고개를 숙인 채 얼굴을 붉히고 있었다. 아니야. 넌 굉장히 잘했어. 유리. 임모탈k. 유리. 점점점. 제가 한 짓 중에 제일 부끄러운 일이에요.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걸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부끄러워하지 마. 부끄러워하지 마. 분명히 조금 이상했고 놀라긴 했다. 하지만 기분은 좋았다. 근데 유리는 분명 도와주려고 한 거잖아. 그렇지? 설마 얘 피 빨아먹는 드라큘라입니까? 그럴 수도 있어. 좀 경계해야 돼. 유리, 내 생각엔 네가 조금 과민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아. 피를 보니까 정신없이 제 피를 빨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은데. 우으 점점점. 유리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오후 동안 계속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지? 좋아, 이러면 엄청 바보 같고 멍청한 짓인 건 알지만 할 수밖에 없었다. 난 유리의 손을 잡아 검지 손가락을 핥았다. 임모탈 케이씨. 뭐 <laughs> 검지를 왜 핥아? 지금 나니? 이제 똑같잖아.
<laughs> 당신은 정말 이상해, 임모탈 케이지. 그러게. 얘 왜 이러냐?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이게. <laughs> 어이가 없네요. <laughs> 유리는 수줍게 웃었다. 어? 유리가 지금 나보고 이상하다고 한 거야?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반창고는 어디에 보관해 두시나요? 아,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 조금 베인 거니까. 봐, 벌써 피도 멎었는걸. 그렇군요. 다행이네요. 긴장은 빠르게 풀렸다. 우리는 각자 할 일을 다시 시작했다. 나는 유리가 칼로 리본을 자르는 걸 허공을 쳐다보듯 바라봤다. 다시 난 글쓰기를 계속한다. 리본에 종이를 다 붙인 후에 나란히 놓아보았다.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마음에 든다. 멋진데? 좋은 아이디어였어, 유리. 아, 고마워요. 인터넷에서 봤던 거예요. 그럼 다음 작업으로 넘어갈까요? 다음? 그러자. 그래. 뭘 할 건데? 우리 유리 하고 싶은 거 해. 현수막을 만든다고 하네요. 물감을 사달라고 했네요. 아, 맞네. 수채화 물감을 사달라고 했었나봐요. 내가 안 사온 거 아니야? 물감을 푸는데 물 6컵 정도가 필요하다고요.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지. 물 6컵. 금방 갔다 올게. 감사합니다. 감사는 무슨. 물을 떠오라고 하네요. 유리의 충고에 따라 큰 유리잔보다는 화장실에서 쓰는 작은 컵이 나을 거라 생각해 작은 컵을 쓰기로 했다. 행여나 흘릴까 작은 접시 위에 올려 방으로 돌아왔다. 유리? 네? 방에 들어가자 유리가 급하게 소매를 내린다. 아, 아무것도 아니야. 너 얼굴이 좀 빨간걸? 너무 덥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아, 자, 아무튼 뭘 그린다고 하네요. 자, 일단 좀 돌릴게요. 야, 뭐야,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아까 하던 거 마저 하자. 아까 그 손가락 그 하던 장면에서 다시 이어가자. 유리가 몸을 기울여 현수막 반대쪽에 있던 새 붓을 집으려고 한다. 근데 나도 동시에 움직여서 서로의 머리가 부딪히고 말았다. 아, 어떤 건지 서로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서로 이렇게 마주보면서 가다가 서로 하나를 집으려다 머리가 부딪힌 겁니다. 꺄! 느낌표. 미안. 유리가 뒤로 몸을 빼자 나도 놀라서 손을 번쩍 든다. 혹시 다쳤어? 아, 아니요, 다치진 않았어요. 그냥 좀 놀라서 그게 다예요. 네 잘못은 아니야. 아, 네 얼굴에. 유리의 목과 얼굴에 물감이 조금 묻었다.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요? 응, 실수로 물감을 조금 묻혔네. 미안, 내 잘못이야. 수건 가져올게. 난 급하게 방을 나가서 작은 수건을 하나 집어 따뜻한 물에 적신다. 방으로 돌아와 유리의 앞에 무릎을 꿇고 앉는다.
자, 여기. 유리의 얼굴과 목에 수건을 댔다. 아, 무슨 문제라도 있어? 조금 따뜻해서요. 그럴 줄 몰랐거든요. 미안. 찬물을 쓰고 싶진 않았어. 물감을 다 닦아낸 후에 뭐 얘네들 뭐만 하면 미안하대. 뭐만 하면 고멘나사이, 고멘나사이. 아, 장난하는 거야 진짜. 뭐만 하면 미안하대. 물감을 다 닦아낸 후 손을 떼려고 했지만 설마 내 손을 잡았나? 설마 내 손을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마우스 여기 지금 내 손을 잡았습니까? 유리가 갑자기 내 손목을 잡는다. 유리가 제 손을 잡았어요. 가자. 이제 가자. 어? 많이 참았다. 유리가 갑자기 내 손목을 잡는다. 잠깐만요. 그래 뭐. 그래 우리 유리 하고 싶은 거 해. 어? 뭐. 조금만 더요. 어? 조금만 더요? 좋아서. 아. 그래서 난 손을 유리의 목에 댔다. 유리가 내 눈을 바라본다. 책을 읽고 있을 때의 그 강렬한 표정을 짓는다. 생각과 혼란에 빠진 것처럼. 그리고 반쯤 연 입으로 숨을 쉰다. 자, 여기서 여러분 제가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입을 마주쳤을 때 서로 입술을 닫고 있으면 뽀뽀, 입술이 벌어진다 그러면 키스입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반쯤 연 입으로 숨을 쉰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약간 어지러운 건 자스민 향 아로마 때문일까? 내 손목을 잡은 유리의 부드러운 손길이 팔에 간지러운 감촉을 준다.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유리의 얼굴이 더 가까이 다가와 있었다. 아, 유리가 서서히 몸을 뗀다. 죄송해요. 뭐야? 아니야. 아니야. 죄송한 거 아니야. 아, 나 감추 진짜. 아, 진짜. 짜증나게 진짜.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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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다. 유리는 다시 붓을 집어든다. 아, 뭐, 왜 그래. 그런데 아까보다는 솜씨가 많이 서툴어졌다. 맛이 채색하는데 집중할 수 없다는 것처럼. 그래, 집중할 수 없겠지. 다시 와. 아까 그 손가락 빨고 방금 전에 그 목에 손 잡았던 그 자세 다시 복귀해. 나도 침묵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척한다. 아, 진짜 밀당 쩌네요, 진짜. 진짜, 아, 진짜. 야, 유리야, 지금 여기, 지금 100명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 유리야.
자, 이러면 되겠지. 자, 아무튼 뭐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잘 나와서 다행히 어쩌고저쩌고. 알았어, 알았어. 그런 얘기는 됐어. 집어쳐, 집어쳐. 아까 거기로 다시 돌아가. 아니, 아까 거기로 다시 돌아가. 유리는 잠깐 생각했다. 더 이상 늦으면 너무 책임감 없어 보일 것 같아서요. 죄송해요. 저도 시간이 더 있었으면 했는데. 내 잘못이야. 아, 내 잘못이야. 느려서 미안해. 아니요, 그건 오빠 잘못이 아닌걸요. 그리고 끝냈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응. 자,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실망, 아니 그런 거 말고. 짐을 챙기는 유리의 모습이 조금 슬퍼 보인다. 진짜 여기서 그냥 보내면 나 진짜 실망할 것 같아. 나 진짜 그러면 난 주인공한테 굉장히 큰 실망할 것 같아요. 이해가 될 법도 하다. 뭐가 이해가 되는데. 유리가 짐을 다 싼 후에 난 유리를 대문까지 배웅해줬다. 멍청한 자식. 미친놈아. 야, 이 자식아 임마. 오늘 초대해주셔서 감사해. 장난해. 그럼 내일 뵐게요. 이때 손을 낚아채야죠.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임모탈k. 그렇지. 아무 생각 없이 불러 세웠다. 오늘 말이야. 오늘 말이야. 끝까지. 시간이 별로 없었다는 건 별 수 없었지만 그렇다고 다시 못 만날 것도 없잖아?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와도 돼. 아님 다른 곳을 가던가. 아, 미안해. 나가는 건 별로라고 했지. 말을 더듬자 유리가 수줍게 웃는다. 어쨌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네가 언제든 오고 싶을 때면 내 방문은 항상 열려있어. 유리가 한 발짝 다가오고 내 손을 부드럽게 잡는다. 전 당신의 그런 모습이 좋아요. 어어어어? 이럴 땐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 거지? 근데 내가 뭐라고 하기도 전에 갑자기 유리가 뒷걸음질 친다. 사유리 씨, 누가 왔어? 에? 아, 사유리, 아, 진짜. 아, 안녕, 임모탈k. 사유리. 사유리는 제 친한 친구입니다. 아, 옆, 아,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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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망가졌어, 망가졌어. 야, 패스해, 패스해. 오늘 별로 안 오고 싶어 하는 줄 알았는데. 아까 안 온다며. 아까 안 온다고 했잖아. 아, 그게, 그냥 방에 있으려고 했는데. 아, 그러면 뭐, 그럼 유리는 갔으니까, 그러면 우리 요리가, 유리 대신 요리가 좀, 내 상상이 계속 날 괴롭혀서 꼭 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었어. 확인하다니. <laughs> 확인하다니, 뭘?
뭘 확인하고 싶은 건데? 있지. 네가 유리랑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는 거랑 얼마나 더 친해졌을까 하는 거랑 그런 생각하면 정말 행복한데 그렇게 친한 친구가 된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건데. 사유리의 얼굴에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너 나 좋아하는구나? 우리 둘이 뭐 있을까봐 걱정했구나. 그래서 대신 온 거야? 그래서 걱정돼서 온 거야? 내가 저 유리의 달콤한 속삭임에 넘어갈까봐? 나 임모탈 K가? 설마 내가 널 두고 넘어갈까봐? <laughs> 그래서 걱정이 돼서 온 거야? 네가 그런 줄 알면 난 행복해야 할 텐데 왜 마음이 두 쪽으로 찢어지는 것처럼 아플 걸까? 왜 마음이 두 쪽으로 찢어지는 것처럼 아픈 걸까? 뭐 드라마 찍고 앉아있네. 진짜 자빠졌다 진짜. 일단 들어와서 얘기하자. 너무 아파. 들어와. 내 방으로 들어와서 얘기해. 다 너무 아파. 자, 아무튼 자, 좀 패스해볼게요. 모니카가 뭐라 그랬는데 사유리 전에 말했다는 거 진심이야. 더 이상 이렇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도 아니고 네가 행복할 수 있다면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거야. 이 자식 이거 야, 임모탈 K 이거 이 자식 이거 완전히 바람둥이네. 야, 양다리 진짜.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거야. 평생이 걸린다 해도. 이거 프로포즈입니까? 프로포즈인가요? 난 네 곁에서 네가 더 이상 아프지 않도록 할 거야. 야! 야, 이 정도면 끝났죠? 이 정도면 안 넘어올 여성이 없죠. 이 정도 멘트면 다 넘어오죠. 가자! 가자! 야, 뭐, 야, 천하의 사유리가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난 사유리 어깨에 손을 올린다. 나 무서워, 임모탈 K. 무서워할 거 없어. 나 진짜 무서워. 무서워할 거 없어. 도대체 뭐가 무서운 거야? 나 아마도 네가 날 좋아하는 것보다 내가 널 좋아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서 무서워. 어우, 아, 자꾸 그런 말 오글거리는 말하면 나 진짜 빨개져. 사유리? 사실이잖아. 그렇지? 내가 나약해져서 널 좋아하게 된 거야. 내가 자초한 일이야. 난 내가 죽고 싶을 만큼 네가 좋아. 아, 이런 말 또 오랜만에 듣네요. 옛날에 이런 말 자주 들었었는데요. 네. 제가 고민하는 척하고 잠깐 고민하는 척 합시다. 그리고 대답할게요.
그만하면 충분해, 사유리. 네 마음은 충분히 알겠어. 그만해. 그만. 그만해. 더 이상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아. 난 사유리의 팔을 쓸어 내려가 손을 잡고 사유리의 허리를 껴안는다. 내가 널 위한 최선이 뭔지 안다고 했잖아. 내가 널 위해 평생을 다 해서 너한테 잘해준다고 했잖아. 날 아직도 믿어? 나 믿어? 오빠 믿어? 말없이 사유리가 끄덕인다. 네가 네 감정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난 네가 필요한 게 뭔지 알아. 그리고 그걸 지금 너에게 줄 거야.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 에? 이제 깨달았어. 이게 진짜 내 감정이야. 사랑해. 이제 깨달았어. 이게 진짜 내 감정인 것 같아. 그러니까 네가 날 더 좋아할 리가 없어. 내가 널 더 좋아하지. 미리 깨달았어야 했는데, 근데 부원들과 시간을 같이 보내고 새 친구를 사귀고 너랑 시간을 더 보내니까 내 삶에 너만큼 중요한 사람이 없다는 걸 이제 깨달았어. 그러니까 네 짐을 같이 짊어지려는 거야. 뭐 이렇게 표현을 하냐. 이건 좀 그렇지, 표현이 그렇지 않나? 그러니까 너의 짐을 같이 짊어지려는 거야. 이건보다 이렇게 매일매일 네 곁에 있으면, 그리고 그녀의 어깨를 껴안으며 우리 둘 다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며 그녀를 지그시 응시한다. 임모탈k. 그녀의 눈이 초롱초롱 눈물이 고인다. 아, 갑자기 사유리는 날 꽉 껴안았다. 끝났네. 끝났네요. 진짜 괜찮은 거지? 응. 난 사유리를 끌어안는다. 오. 오! 아싸!
어우, 잠깐만. 아, 대화가 너무 심오한데요? 사랑해. 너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라고 지금 사유리가 얘기했습니다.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진짜? 이거는 이러면 진지해져야 됩니다. 이러면 저도 진지해져야 돼요. 이거는 좀 그런데. 지금 한순간에 그 여심에 휩쓸려서 자신의 그런 욕정에 휩쓸려서 이런 말에 섣불리 대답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정말 평생 상처를 주고 이건 잘못되는 거거든요. 이건 연애하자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응, 나도. <laughs> 야, 생각을 하라고, 자식아, 임마. 임모탈k 생각을 하고 대답해. 응, 나도가 아니라 생각을 하고 <laughs> 대답을 하라고, 임마. 응, 나도는 뭐 바로 대답을 하네. 생각 없네. 응, 나도. 자, 점점점. 사유리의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진다. 왜 이러지? 사유리? 난 지금 분명히 행복해야 하는데 이게 가장 행복한 순간일 거라고 항상 생각했었는데 근데 왜 지금도 비구름이 가시질 않지? 비구름이 사라지질 않아, 임모탈k. 그거는 그게 있어 임마. 자식아 임마. <laughs> 자식아 임마. 그냥 그냥 임마 이거 임마. 자, 아무튼 괜찮아 사유리. 지금 아직 우리가 진도를 덜 나가서 그래. 우리한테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왜 못 풉니까? 수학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수학 문제가 어려워. 왜 못 풉니까? 진도가 덜 나가서 내가 공식을 못 배웠으니까. 사랑의 공식에 있어 진도가 나가야 되는데 그 공식의 앞에 걸 배우지 못했으니까 제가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사유리. 오빠가 가르쳐 줄게. 그걸 배우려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야. 하지만 오빠가 바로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그게 얼마나 오래 걸리든 난 네 곁에서 같은 길을 걸어줄게. 중요한 건 그거잖아? 우리가 함께 한다는 거. 아, 알았어. 믿을게. 아, 좀 그렇다. 마음이 좀 아프네. 사유리와 난 천천히 서로를 놓아준다. 그래서 그럼 내일 축제가 우리의 첫 데이트가 되는 거네? 에헤헤, 뭐야, 장난해? 아, 뭐야, 왜 다시, 너는 왜 맨날 롤백을 하는 거야? 아, 뒤로 감기를 하네, 이 자식 자꾸. 난 별로 그런 생각 하고 싶지 않아.
네가 원하지 않는다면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사유리가 슬픈 미소를 지으며 날 바라본다. 내가 정말 정말 슬퍼져도 이게 나한테 최선인 거겠지? 에? 뭔 말이야 그게? 사유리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진짜 저랑 생각하는 게 똑같네요. 주인공이 생각하는 게 저랑 똑같습니다. 아까부터 좀 약간 동질감이 느껴져요. 뭔가 동질감이 느껴져요. 인기가 많은 것부터 시작해서 좀 주변에 여자가 많은 것도 그렇고 제 주변에 항상 여자가 꼬이거든요. 사유리, 이게 널 슬프게 한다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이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 네가 날 사랑한다고 했을 때 마치 가시가 날 찌르는 듯한 느낌. 그거 가시 아니야. 가시 아니야. 이씨. 가시면 그 날카롭고 뾰족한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죄송합니다. 네. 자, 아무튼 <laughs> 넘어가 볼게요. 그렇게 말은 하지만 이렇게 확실치 않은 적은 처음이다. 그거 가시 아닌데. 우리 서로 사랑하는 걸 아는데. 지금처럼 사유리의 감정을 이해하기 어려운 적은 이번이 처음이다. 진짜 이해하기 어려워요. 지금 제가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위로해 줄 수는 있지만 방금 전에 저의 그 색드립은 아무도 이해를 못 하신 거죠? 네, 다행입니다. 네, 이해 못하면 뭐 그냥 무슨 얘기지? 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아마 이해하시는 분들은 히히히 됐을 겁니다. 어떻게든 위로는 해줄 수 있지만 좀 더 나아가야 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써봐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교제를 해야 되는 건지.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말 친한 친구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저는 유리라는 여자한테도 마음이 가고요. 그 더 이쁜 인기 많은 그 여자한테도 마음이 가고요. 그 좀 약간 좀 키 작은 그 여자애한테도 인기 가고요. 저는 막 이 여자 저 여자 다 눈길이 갑니다. 그러니까 눈길이 가요, 눈길이. 그 말인즉슨 지금 저는 누군가의